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려동물과 함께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간단한 놀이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릴게요. 날씨가 춥거나 덥거나 바빠서 산책을 못 나갈 때도 집에서 반려동물과 유대감을 쌓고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답니다. 강아지든 고양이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놀이들로 준비했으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곱 번째는 공 굴리기예요. 작은 공이나 탁구공을 굴려주면 강아지는 쫓아가고 고양이는 사냥하듯 달려들 거예요. 복도 같은 길쭉한 공간이 있다면 더 신나게 놀 수 있죠. 공에 방울이 달린 걸 쓰면 소리로 더 흥미를 끌 수 있어요. 간단하지만 에너지 소모에 딱이에요. 여덟 번째는 명령어 연습 게임이에요. 놀이하면서 훈련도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앉아, 엎드려, 굴러 같은 기본 동작을 연달아 시키고 보상해줘요. 강아지한테 특히 효과적이고 고양이도 간식에 반응한다면 하이파이브 같은 간단한 걸 가르쳐 볼 수 있어요. 재미와 학습을 동시에 챙길 수 있죠. 아홉 번째는 냄새 맞추기예요. 컵 3개를 준비해서 하나에만 간식을 넣고 섞어주세요. 반려동물이 코로 맞추게 하면 돼요. 강아지는 집중력이 높아지고 고양이는 호기심이 생겨서 몰두하죠. 간단한 준비물로 두뇌 자극까지 되는 똑똑한 놀이예요. 마지막은 추억의 레이저 포인터예요. 고양이한테는 전설적인 장난감이죠. 벽이나 바닥에 빛을 비추며 움직이면 사냥 본능이 깨어나서 정신없이 쫓아다녀요. 강아지도 호기심에 따라오니까 종류 상관없이 다 같이 즐길 수 있어요. 단, 끝날 땐 빛이 아니라 간식으로 마무리해줘서 허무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놀이 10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 반려동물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이 다를 테니 몇 가지 테스트해보고 맞는 걸 골라보세요. 집에서도 충분히 재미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반려동물은 어떤 놀이를 제일 좋아하나요? 저희와 공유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